샬롬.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예수님과 함께여는 아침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말씀과 동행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살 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는 이 이야기 속에 한편으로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의 이야기가 이렇게 샌드위치 되어 있어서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낫는 장면으로 이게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재밌는 얘기지만 이 두 이야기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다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이렇게 끼어 있는 혈루증 앓던 여인의 이야기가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예수께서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됐다는 말을 듣고 이제 그에게 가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을 때 사십삼 절 무리 가운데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있었는데 의사에게 재산을 모두 다 탕진했지만 아무도 이 여자를 고쳐주지 못하였다. 이 여자가 뒤에서 다가와서는 예수의 옷술에 손을 대니 곧 출혈이 그쳤다 그랬어요. 무리 가운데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혈루증이라고 하는 건 하혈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여인들이 한 달에 한 번 누구나 겪는 그런 하혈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질병으로서 하혈하는 것이고 당시에는 이런 하혈하는 여성은 대단히 부정하게 보았습니다. 난치병 가운데 하나였어요. 마치 그저 어, 그, 그 나병 환자와 같은 취급을 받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에도 이걸 거론을 하고 있어요. 레위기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어떤 여자가 자기 몸이 월경 기간이 아닌데도 여러 날 동안 줄곧 피를 흘리거나 월경 기간이 끝났는데도 줄곧 피를 흘리면 피가 흐르는 그 기간 동안 그 여자는 부정하다. 몸이 불결한 때와 같이 이 기간에도 그 여자는 부정하다. 그 여자가 피를 흘리는 동안 눕는 잠자리는 모두 월경 기간에 눕는 잠자리와 마찬가지로 부정하고 그 여자가 앉는 자리도 월경 기간에 앉는 자리가 부정하듯이 모두 부정하다. 누구나 이런 것들에 닿으면 부정하다. 그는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하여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그랬어요. 자, 이런 취급을 받던 질병이에요. 근데 이것을 뭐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무려 십이 년 동안 이런 질병이 있었으니 십이 년 동안 부정하다는 취급을 받았어요. 부정한 여인이다. 여성으로서는 정말 곤혹스러운 이야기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과 접촉하기도 힘들고 또한 당시의 의술로서는 불치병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도 설명하듯이 그래서 의사를 찾아가서 그저 어, 고치려 했지만 재산만 탕진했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이 설명을 통해서 이 여성의 절망적 상황을 알 수 있잖아요. 여성으로서 하혈을 해요. 참 부끄럽고 참 불치의 병입니다. 절망적 상황이에요. 게다가 질병 때문에 재산 다 탕진했어요. 또한 부정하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소외돼서 외로워요. 또 십이 년 동안 고통을 당했으니 피골이 상접한, 그러니까 여성으로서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건 찾아볼 수 없었고, 또 분명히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는 건 이런 하혈이 있는 여성들에게는 고약한 냄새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냄새가 고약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절망적 상황이었을까. 여러분, 이 여인에게 이 절망 속에서 오직 하나 희망이 있었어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는 마지막 희망이었어요. 사십사 절, 이 여자가 뒤에서 다가와서는 예수의 옷술에 손을 대니 곧 출혈이 그쳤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이 마가복음에는 이 순간을 좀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 들어와서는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 여자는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랬어요. 여기 중요한 이야기들인데요. 이 여인은 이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리고 어, 그 옷에 손만 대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다. 여러분, 신앙인에게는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그랬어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갑니다. 심판에서 영생으로 옮겨갑니다. 자, 여기 사십오 절 계속해서 예수께서 물으셨다. 내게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이 모두 부인하는데 베드로가 말하였다. 선생님, 무리가 선생님을 에워싸서 밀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군가가 내게 손을 댔다. 나는 내게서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알고 있다. 그랬어요. 이때 예수님은 당신의 몸에서 뭔가 능력이 빠져나가는 걸 알고는 누가 내 몸에 손을 댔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뭐 제자들이 아 지금 사람들이 미는데 그걸 말씀하십니까 했지만 주님은 누군가 내게 손을 댔단 말이에요. 이때 숨길 수 없어서 여인이 말합니다. 사십칠 절 그 여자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알고서 떨면서 나와 예수께 엎드려서 그에게 손을 댄 이유와 또 곧 낫게 된 경위를 모든 백성 앞에 알렸다 그랬어요. 자, 예수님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왜 굳이 물었을까? 보라, 내, 나 때문에 누가 나았다 자랑하시려는 것일까? 아마 그런 건 아니었으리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는, 하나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고백을 듣고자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또 예수님께서 이 모든 사람 앞에서 이제 이 여성은 구원받았다고 선포하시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이제 물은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 여인은 감히 주님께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어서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던 여인이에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이 여자는 속으로 말하기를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텐데 하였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 앞에. 그냥 속으로만 말했다. 중얼중얼거렸다. 근데 이 말의 뜻은요, 기도했단 말이에요. 마음속으로 기도했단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 몰려들지요. 자기 몸에서는 악취가 나지요. 그저 뼈와 가죽밖에 남지 않았지요. 정말 어, 이런 어, 모습 가운데에서 주님께 가까이 간다는 건 여성의 몸으로 굉장히 힘든 거예요. 죽을 힘을 다해 주님께 가까이 가긴 했어요. 그렇지만 가까이 가긴 했지만 주님 나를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못하니까 가만히 주님의 옷에 손을 댔다. 사실은 이 옷이라는 것은 이, 이 당시에 예수님의 옷 가운데 끝에 네 귀퉁이에 수술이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술을 가만히 이렇게 만졌다. 그러니까 얼마나 소심하게 만졌어요. 얼마나 부끄럽게 만졌어요. 자, 여러분, 이 여인에게는 예수님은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예수만이 내 삶을 바꿀 수 있고 예수님만이 내 질병에서 해방시켜 주실 수 있다는 마지막 희망이었어요. 그 희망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터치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과 나를 연결시키는 거예요. 말씀과 나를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다 믿는 것, 이것이 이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을 손, 손잡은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옷자락을 잡아보세요. 이 여인처럼 누구에게도 말 못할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럴 수 없는 고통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배신감이 있습니까? 자괴감이 듭니까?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을 과 나를 연결하는 심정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잡아보세요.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고통스러운 세상에 어떻게 살아갑니까? 무슨 힘으로 살아갑니까? 여러분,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물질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까? 제 경험에 저희 아버님이 의사셨는데요. 조금은 그 동네에서 좀 유명세를 타셨어요. 그러니까 한 어린 아이가 어떤 질병이 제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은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가 나을 길이 없으니까 말도 못할 지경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모에게 글씨로 쓰는데 저희 아버님 병원의 이름을 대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그 병원에 그 병원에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부모가 저희 아버님 병원 입원실에 입원을 시켰어요. 이때 여러분, 나았다 그러면 정말 더 명이셨겠죠. 근데 이 아이가 결국 죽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희망, 사람이 이루어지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아 보십시오. 우리가 교회에 나가는 것은 주님의 옷자락을 잡으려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행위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는 것은 무슨 부귀와 영화와 권력을 잡으러 나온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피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주시고 심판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주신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으려 교회에 나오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는 것이에요. 이사야 육 장 일 절 말씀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주님을 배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옷자락, 주님의 옷자락이 가득 차 있는 곳입니다. 성도의 삶은 바로 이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은 생명의 옷자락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는 생명의 옷자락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은 영광의 옷자락입니다. 실패와 절망과 부끄러움 속에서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사람은 영광을 얻습니다.
주님의 옷자락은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옷자락입니다. 그 민족이, 그 나라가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으면 그 민족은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은 치료의 옷자락입니다. 어떤 질병과 어떤 마음의 상처도 아무도 치료할 수 없는 그런 불행한 사람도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으면 다시 한번 기쁨과 생명과 평안과 영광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은 능력의 옷자락입니다. 사십팔 절 그러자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이 여인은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순간 완전히 인생이 바뀌지요. 질병이 떠나가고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사람은 붙잡는 순간 완전히 인생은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 잊고 있는 게 있죠. 회당장 야이로 딸. 아, 이렇게 머뭇거리는 동안 그냥 아이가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더 이상 선생님 괴롭게 하지 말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얼마나 회당장 야이로가 절망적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십 절 말씀. 예수께서 들으시고 나서 회당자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딸이 나을 것이다. 말씀하고 찾아 들어가서 이 아이의 손을 잡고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다시 돌아와서 그가 일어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공통 분모를 찾을 수 있는데요. 십이라는 숫자예요. 자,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열두 살 났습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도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어요. 여러분, 이 공교한 그러한 구조를 볼 수 있잖아요. 십이라는 숫자. 십이는 열두 지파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어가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 죽었어요. 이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영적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이야기 속에는 이 여인이 더럽고 냄새나고 추하고 이런 모습이 이, 이 이스라엘의 이 더럽고 추하고 냄새나고 신앙적 아름다움이란 찾아볼 수 없는 절망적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 공통점 하나 있죠. 둘 다 예수님의 터치가 일어납니다. 하나는 이제 십이 년 동안 앓던 여인 예수님을 이 손을 대서 붙잡은 터치가 일어나고, 하나는 예수님이 이 아이의 손을 붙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둘 다 공통분모가 있죠. 나았다는 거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인생 가운데 신앙인의 삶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면, 주님과 터치가 일어나면 주님의 능력이 내게로 흘러들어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그 은혜가, 그 십자가의 보혈이 내게로 흘러들어옵니다. 어떤 절망과 불안과 고통과 고독을 끌어안고 살고 있습니까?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십시오. 주님을 만지십시오. 주님이 내게 주시는 생명과 평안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딸이 죽어가는 질병 가운데에서 주님을 영접했던 이 시대의 지성인이라고 불리는 그 문화부 장관이었던 이어령 씨, 그도 지금 자신도 늙어가고 있고 암이란 질병과 투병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마치 마지막 노 교수의 강의처럼 이 대담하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그 제목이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며였어요. 정말 감동스러웠습니다. 그는 그동안 지성을 믿고 살았어요. 그러나 지성에서 영성으로 영적인 사람이 됐어요. 그러면서 그건 뭐냐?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사는 삶이다. 그랬어요. 오늘도 여러분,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세상 속에서도 오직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손을 붙들고 가듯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이 희망으로, 죽음이 생명으로 옮겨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뭐 붙들고 사실랍니까? 권력입니까? 돈입니까? 여러분의 지식입니까? 능력입니까? 다 쓸데없는 짓이에요. 오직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십시오. 여러분, 신앙인의 삶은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